오늘 간만에 녹화입니다. 예, 명방 페페 나란투야가 나왔죠. 뽑기 안 해볼 수가 없겠죠. 물론 <clears throat> 삼백 개 헤드헌팅 천장 못 찍어요. 예, 천장 못 찍지만 그래도 어 뽑아야지. 이번에 뽑는 거는 육성 하나 뽑을 때까지 뽑을 거고, 어, 페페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이제 한정캐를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성능은 나란투야가 더 좋다고 하거든요. 근데 내 알바 아니고, 어, 어차피 지금, 어, 나 캐릭터가 너무 많아. 나 지금 이거 다 못 키워. 어, 어딨어. 레, 레어도. 지금 보십시오. 이 구십 레벨 이미 찍어준 애들도 스킬작 해줘야 되고요. 십오 듈작에 스킬작 해줘야 되고, 이그제큐터도 마찬가지고요. 또 여기 뭐 이 십일 라이트 에테르나 얘가 마왕이었나 그럴 건데 얘도 해줘야 되고, 어? 피아메타도 키워줘야 되고, 안젤리나도 언제 쓸지 모르니까 키워줘야 되고, 엘라는 아직도 못 키우고 있고, 엘라도 키워줘야 되고, 에베놀츠도 키워줘야 되고, 바락도 키우면 좋다 그랬으니까 키워줘야 되고, 지금 육성만 해도 이 정도인데 오성에서 쓸 친구가 아직 훨씬 많다. 그래서 키울 게 부족하기 때문에 나란투야는 솔직히 지금 있어봤자 제가 못 키워주거든요. 그래서 나란투야는 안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냥, 음, 나중에, 어? 그냥 픽들로 나와. 안 나와도 뭐 상관없어. 언젠가는 저 노티로 나올 거 아니야. 내가 그때 뽑을게. 그러니까 넌 필요 없어. 페페만 나오면 돼. 바로 일 뽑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뽑은 맛보기죠. 음, 기대도 안 했고요.
ラバ、術師だ。
거기서 뽑는 건 영상으로밖에 못 봤어.
暇でしょう がな。
어. 그리고 그냥 무료로 주는 십 연차 바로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장이 육십 연차죠. 오! 페페야 기다리고 있었다. 음, 바로 나오는구나. 일다, 일 빠따, 일 빠따.
ごきげんよう、ドクター。カットキパーディシャーの命を受け、領地における提携プロジェクトについての商談に参上したよ。私の名はシュナペカペ・サキト・ハトシェプスト。でも友人たちはみんなペペと呼んでくれるんだ。
이건 논란이 있겠네요. 의도하진 않았지만 논란이 있겠네 이거는. 너무 행복한데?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이거는 무료 뽑으로 뽑았으니까 양심적으로 육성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거기서 나란투야 나오면 좋은 거고 안 나오면 말고 육십 연차 한번 가봅시다. 바로 이십 연차 들어가 줄게요. 사실상 십 연차죠. 음, 처음에 줬으니까 두 번째는 기대도 안 해. 그냥 이거는 내가 양심상 뽑는 거야. 어, 여기서 나란투야 안 나와도 나는 더 할 생각이 없어. 음, 이십. 자, 그리고 삼십. 그냥 화끈하게 뽑아버리겠습니다. 아유. 간만에 가챠 영상 찍는다고 아, 맞돌이를. 나란투야 어서 오고. 육 번 타자네요.
こんちは、ドクター。
일,
あたしは宴。
이.
オペレ。
私はフェン、槍使いです。
팽 반갑고,
新米チームの。
あれれ？
코오라 반갑고, 고덴코 반갑고,
ここはどこ？こんにちは、ドクター。ほで。はじめまして。
클릭 반갑고, 이 다음이죠.
傘のチャンネルへようこそ。
나란투야 어서 오고.
ごきげんよう、ドクター。
오?
マーガレットからお 噂はかねがね伺。
뭐 안 나와도 돼. 이거 삼십 뽑 맞죠? 삼십 뽑. 나머지 삼십도 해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뽑. 소리를 못 질러요 지금. 집에 원래 애초에 제가 소리 지르는 타입도 아니지만 왜 이제 다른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소리를 못 지르는데, 아, 개부르네? 어.
アナと女子がこたびの提携を実現させてくれたことには感謝しているが。
私はアングリ エル、ラテラーノ出身の狙撃手。
얘 나란투야 안 나와도 돼.
안 나와도 돼.
私 はフェン、ヤギ使いで す。
나란투야 안 나와도 돼. 나란투야 왜 필요함?
新米チームの
어? 나란투야 뭔데?
相乗りさせてくれてありがとう。
반가워 나란투야.
このナラントゥイヤカプ団が天路の途上で死んだりしたら、サルゴンは取り返しのつかない損失を負うとこだった。
너구나. 반가워. <laughs>
私を知らないの？
아,
別にいいさ。知らない奴はいないって日がいつか来るからね。
아 진짜 내가 캠이 있었으면 캠에 이 행복 백, 백짜리 캠 이거 보여주고 싶네. 그 표정 감정 분석하는 그거 있, 있잖아요. 그거 이제 넣으면 지금 나 아마 행복 백 될걸? 아이씨.
はじめまして、ドクター。新人オペ レーターのジャッキーだよ。
간만에 가챠 영상 찍는다고 이 맛있는 거를 이걸 특식을
え っと、梅。
너무 고맙다.
ごきげんよう、ドクター。たっときパーディシャーの命を受け、領地における提携プロジェクトについての商談に参上したよ。
<laughs>
私の名は、シュナペカペ・サキト・ハトシェプスト。
오케이. 오케이.
でも、友人たちはみんな、ペペと呼んでくれるんだ。
아, 이거는 자료를 남겨야 돼요. 이거 제 친구들도 명일방주를 하거든요. 바로 비틱질 해버리기. 근데 이 친구들도 사실 비틱을 많이 하는 친구들이라서, 예. 이십 연차 하지 뭐 그냥. 응? 응. 이미 뽑을 거 다 뽑았어. 그냥 이거는 어 그거 하는 거야. 아 이거 이거 일단 노티 교환 좀 다 할게요. 이번 달 걸 안 했었네. 자, 여기까지 하면은 일 천장인 육십 연차를 한 거죠. 아, 영상 팔 분짜리인데 간만에 맛나게 뽑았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 아, 제가 원래 이런 한정 헤드헌팅을 하면은 일반은 그냥 넘겨요. 왜냐면 제가 이제 월정액밖에 안 하는 월정액충이기 때문에, 음, 되도록이면 이제 넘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맛있게 뽑아버렸네요. 아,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끝.